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야, 진짜, 응?
야스맨 봄맞이 집 대청소 컨텐츠는 언제 진행하나요?
딸기를 밥에다가, 어? 야, 이게 훨씬 맛있겠다, 진짜로다가. 아, 군침 돈다, 이거는 진짜로. 오, 아니, 진짜로 약간 디저트 느낌 나면서. 와.
쉼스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어? 아니, 저거 먹고선 이거를 봐봐.
태완아 음식도 시켜줄게.
아니, 오아랑 밥 먹을래? 딸기랑 밥 먹을래? 어? 아니, 진짜로 맛있어요, 진짜로, 이게. 진짜 구라 안 치고, 응? 구라 안 치고, 그러면은, 오아 무침이랑 밥 먹어볼게요. 아, 오아입니다, 이게. 오아 무침. 무침, 오아 무침인데도, 이 양념 냄새를 뚫고선, 그 오아 본토의 맛이, 배어 들어와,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사기 아니야. 응? 아니, 말도 안 돼, 진짜로. 야, 이거, 뷔페 이런 거 왜 갖다 놓는지 난 이해가 안 가는데.
애기밥 통주물럭 장인 김태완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태완아 음식 하나 더 시켰다 맛나게 먹어라. 빅토토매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예. 멋있는 분이네요. 예.
빨리 딸밥으로 중화시켜 큐.
한다면, 내가 되면 뭔가를 보여주시는 분, 예. 멋있어요. 아, 야, 이 딸밥이 진짜 이거 사기야, 사기. 응? 응. 아, 슬슬 넘어간다, 진짜.